잘만 하면 대박을 칠 수 있는, 노릴 수 있는 해다. 성주, 말 그대로 우리가 인생에 전성기가 들어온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선생님께 여쭤볼 컨텐츠의 주제가요.
네네.
내년 2021년도 금전운이 좀 대박 날 수 있는 띠를 선생님께서 나이대별로 딱 3개만 짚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여러분, 을축생 여러분들 37 되시죠?
음,
소띠고 삼재인데 대박 날 수 있어요? 라고 묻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근데 사실상 내년에 날삼재긴 하지만 내년에 운이 들어오는 해고, 날삼재지만 내년에 소해죠. 또 신축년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잘만 하면 대박을 칠 수 있는, 노릴 수 있는 해다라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네.
37에 내년에 을축생 소띠 여러분들.
네. 소와 소가 만나면은 좋은 기운이 더 들어가나요?
그쵸. 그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나쁘다고 하는 거 반, 좋다고 하는 거 반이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네. 음,
자, 왜 그냐. 일단은 소띠야. 내가 소띠인데 일단 이 해에 굉장히 큰 소가 버티고 있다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러면 그게 좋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치이는 경우가 많아요.
네.
해에 큰 소가 버티고 있으니.
음, 네.
근데 왜 내년은 좋냐? 내년은 성주, 말 그대로 우리가 인생에 전성기가 들어온다. 딱 세 번은 기회가 똑같이 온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네.
걔 중에 들어오는 또 우리가 노릴 수 있는 굉장히 큰 대운이라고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부분이 내년에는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한다라고 바라보시면 돼요.
기회를 잘 잡는 사람만이 금전운이 대박이 나가겠네요.
그렇죠. 그 큰 소를 잘 달래가지고 운을 잘 활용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빠르겠죠, 여러분.
음. 네, 다음 띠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네네. 또 다음은 올해 45세 병진생 용띠 여러분들.
음,
2021년 신축년 소해에는 46이 되시죠.
네.
병진생 용띠 여러분들. 사실상 내년부터 운의 흐름 자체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2020년 경자년 동지섣달부터 운의 흐름이 점점 점점 바뀌실 거예요.
어,
자, 바뀐다. 말 그대로 체감할 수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고 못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뭔가 좀 풀리는 것 같아요. 혹여는 회사에서 자리 이동 변동, 혹여는 승진, 혹여는 뭔가 시작, 새롭게 변화, 문서의 어떤 이동수 등등 이런 부분들이 좀 약간 재수, 횡재, 운이 좀 열린다, 트인다라고 바라볼 수 있겠죠. 그러니 내년에 병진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뭔가 준비를 하고 생각을 하고 있던 부분들이 있었다면 경자년에 못했던 거를 신축년에 행하신다면 충분히 더 나은 결과를 바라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모두가 다 그렇게 준비하신다고 다 되는 건 또 아니니까 그럴 때는 이제 어떤 부분들을 좀 요점을 파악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글쎄, 근데 뭐 그렇게 따질 것 같으면 모든 거를 다 돌다리는 두들겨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우측 상단 선생님 전화번호부터 일단 확인하는 게 가장 먼저인 것 같아요.
그쵸? 음. <laughs> 예, 감사하고요. 그러면 근데 어찌됐건 여러 선생님들 많으시니까 일단은 자기하고 인연법 맞는데 가셔서 어떤 식으로든 확인을, 돌다리는 두들겨 봐야 되니 아무리 운이 좋건 나쁘건을 떠나서 여러분 시국도 어렵고 또 경기 자체가 굉장히 또 어려운 경기잖아요, 여러분.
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내가 뭔가를 할 때는 조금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하신다면 아무래도 실수라든지 실패의 가능성을 줄일 수 있는 최선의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나이대 하나 더 짚어주시면 좋겠어요.
자, 원래 을묘생 여러분들. 자, 을묘생 여러분들 대부분이 손님들 보면 한 2년, 3년 굉장히 어려웠어요. 힘들었어요. 정말 안 됐어요. 아니 어떻게 삼재도 아닌데 이렇게 안 풀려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띠분들.
그런데 내년에 들었으면 실질적으로 내가 이때까지 미끄러지고 안 되고 깨지고 싸우고 뭐가 이렇게 자꾸 탈이 나고 그랬던 부분들이 내년 수전부터는 굉장히 운대 자체가 올라갑니다. 자, 그 운만 잘 활용을 하신다면 사실상 내년에는 승부수를 볼 수 있는 해운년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한 몇 년간 저조하셨다라고 스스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군다나 더 내년에 조금 더 나은 기회를 잡으셔야 되고, 다만 여러분 이게 있어요.
네.
똑같은 띠고 똑같은 상황이라 하더라도 사실상 우리 쌍둥이도 사주팔자 다르잖아요.
네.
그처럼 어떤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토끼띠, 뭐 지금까지 용띠, 소띠 이렇게 얘기를 드렸지만 전부 다 번외라는 부분은 있다. 그리고 상황의 어떤 변수라는 건 있으니 무조건 난 토끼띠니까 용띠니까 뭐 소띠니까 이렇게는 또 하지 마시고 좋은 운기를 들어올 때 활용을 잘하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네네.
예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마누라 말, 그리고 엄마 말, 무당 말은 꼭 들으라 그랬거든요.
<laughs> 네. 아우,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해당하시는 분들의 이제 띠와 나이대에 계신 분들은 꼭 한번 본인의 한 해 신수를 짚어보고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